군청에서부터 이제 나주시청 공직자로 있다가 그 잘 견디지를 못하고, 예, 뛰쳐나왔는데 어떻게 뛰쳐나온 게 더 잘 돼가고 지금은 삼형제들이 같이 이제 강사 활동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조정문 대표를 제가 부른 이유는 조정문 대표가 그 자기 홍보를 굉장히 잘해요. 어떻게 보면 좀 심할 정도로 우리가 어, 뭐라 그럴까 좀 <clears throat> 고품격 강사들이 봤을 때는 너무 심할 정도로 자기 홍보 피알을 너무 잘해가지고 강사가 저 조정문 대표밖에 없는 줄 알아요. 그만큼 자기 피알을 잘하는데 어, 강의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홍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특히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블로그입니다. 블로그를 활용해서 나를 홍보하는 방법. 그래서 오늘은 이 블로그를 통해서 나를 어떻게 홍보하는 게 좋은지, 그리고 또 동영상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게 배우셔가지고 이번 시간부터 강의 듣는 것들 다음 시간에 하고 그러면 이제 어, 여러분들이 블로그에 좀 만들어 갖고 직접 영상을 올리고 이렇게 해서 우리 십삼 기 명강사 아카데미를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걸 본인이 스스로 홍보하는 그런 기회를 지금부터 가지시기 바랍니다. 실전입니다. 실전 오늘부터는. 네. 자, 우리 조정문 대표를 모시겠습니다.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